안녕하세요. 채은이와 채은이 엄마예요. 오늘은 여호수아 십오 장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유다 자손 지파에게 가문을 따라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준 땅은 다음과 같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은 남쪽으로는 에돔의 경계선과 만나는 지역, 곧 남쪽 맨 끝에 있는 신광야에까지 이른다. 남쪽의 가로 경계선은 사해의 남쪽 끝, 곧 남쪽으로 난 하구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을 지나 신에 이르고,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내려가서 헤스론을 지나 앗달로 올라가 길갈로 뻗어가다 거기에서 야, 아스몬에 이르고 이집트 국경지대의 강을 따라다가, 따라가다가 지중해에 이르러서 그 경계가 끝난다. 이것이 유다의 남쪽 경계선이다. 동쪽 경계선은 요단강 하구 사해 북단부터 남단까지이다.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이 끝나는 곳, 고, 요단강의 하구와 사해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시작하여 벳호글라로 먹고 벳아라바의 북쪽을 지나 르우벤의 아들 보한의 돌이 있는 곳에 이른다. 그리고 그 경계선은 다시 아골 골짜기에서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 강의 남쪽에 있는 아둠빔 비탈 맞은쪽에 길갈에 이르고 거기에서 다시 엔세메스 물을 지나서 엥로겔에 이른다. 그 경계선은 다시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비탈에 이르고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 산꼭대기에 이르는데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의 북쪽 끝이다. 그 경계선은 다시 산꼭대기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에 미치고 또 바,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른다. 그 경계선은 다시 바알라에서 서쪽으로 돌아서 세일산에 이르고 여아림 산 곧 그살론 북쪽 비탈에 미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에 이르고 그 경계선은 다시 에그론 북쪽 비탈로 나아가 시끄론에 이르고 바알라 산을 지나 얍느엘에 미쳐 그 끝이 바다에 이른다. 서쪽 경계선은 지중해와 그 연안이다. 이것이 유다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나누어 받은 땅의 사방 경계선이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유다 자손의 분깃 가운데서 아르바에 가지고 있던 성읍 헤브론을 주었는데 아르바라는 사람은 아낙 사람의 조상이다. 갈렙은 거기에서 아낙세의, 아낙의 세 아들 곧 아낙이 낳은 세세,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다. 거기에서 드빌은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올라갔다. 드빌은 일찍 기럇세벨이라고 불리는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형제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저의 부탁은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이 땅이 유다 자손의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나누어 받은 유산이다. 유다 자손 지파가 차지한 성읍들 가운데서 에돔 경계선 가까이 가장 남쪽에 있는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니와 디모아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식게와 델란, 델렘과 아, 부알롯과 하솔하닷다와 롯헤스론 곧 하솔과 아만과 세미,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본과 벳벨렛과 하살
부알롯과 수알과 브엘세바와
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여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랍과 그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림과 아인과 림몬 이렇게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주민 마을들이다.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랍과 그실과 호르마와 유다 지파가 차지한 성, 평지의 성읍들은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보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시, 사아라임과 아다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 이렇게 열네 성읍과 그 주변 마을이다. 수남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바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보, 갑본과 라임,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벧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 이렇게 열여섯 명 성, 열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다, 있었다.
라맘과 기들리스와
님라와 에델과 아산과 잇다와 야스나와 르신과 헬라와 악십과 마레사 이렇게 아홉 명
아홉 성읍과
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에그론과 그 변두리 촌락과 주변 부락들, 에그론에게 바다까지 아스돗의 집과 모든 성읍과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인접한 아스돗과 그 주변 촌락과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또 이집트 국경지대의 강가 지중해와 그 해안 일대에 있는 가사와 그 변두리 촌락과 주변 마을도 있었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산간지방의 성읍들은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르산나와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 이렇게 열한 성읍과 그 주변 마을이다.
이 밖에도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담부아와 아벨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올 이렇게 아홉 명과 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다.
아홉 성읍과
그리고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 윳다와 이스라엘과
윳다와 이스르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난 이렇게 열 성읍과 그 주변 마을도 있었다.
그리고 할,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라앗과 베아롯과 에드본 이렇게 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도 있었다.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 이 두 성읍은 그 주변의 마을들도 있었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사막지대의 성읍들은 벧아라바와 믹단, 믹딘과 스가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 이렇게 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다.
그러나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성에 살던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과 유다 자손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 성에 함께 살고 있다. 아멘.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